찬미예수님, 첫영성체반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동성당 보좌신부 홍찬호 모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십일 과 수업, 교회에 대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을 진행하기에 앞서 이제 시작 기도를 좀 드리고, 어, 수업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 오늘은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원래 제가, 어, 일요일날 영상 두 개를 올렸어야 됐는데 이렇게 편집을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좀 늦어, 시간이 늦어져 가지고 밤늦게 영상을 올려드리기에 좀 죄송해서 다음날 올리기로 했었거든요. 약속을 드리고 카톡방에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그쵸. 제가 월요일날 이제 올렸어야 되는데 월요일날 제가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위령, 위령의 날이라서 위령 미사를 봉헌하려고 이제 용인까지 왔다 갔다 했어요. 한 시간 좀 넘게 이렇게 왔다 갔다 차 타고 다니느라고 이렇게, 어, 네, 다녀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쵸. 그날 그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피곤하더라고요. 나갔, 나갔다 오니까. 그래서, 어, 네, 제가 그 너무 피곤해서 저녁 밥 먹고 바로 잠들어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월요일 날 올리기로 약속을 드렸었는데, 그 영상이 늦어져서 화요일 저녁에 올리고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진심으로 죄송한 마음을 전, 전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앞으로는 진짜, 어, 성실히 올리고, 시간도 이제 좀 늦지 않도록 미리미리 촬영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을 많이 쓰겠습니다. 오늘, 어, 네, 수업을 이제 진행할게요. 오늘 수업은 십일 과 교회에 대한 내용이고요. 먼저 시작기도, 통회기도 다 함께 기도하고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 제가 죄를 지어 참으로 사랑받으셔야 할 하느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기에 악을 저지르고 선을 멀리한 모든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나이다. 하느님의 은총으로 속죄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으며 죄 지을 기회를 피하기로 굳게 다짐하오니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순한 공로를 보시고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반갑습니다. 어, 사실 저 오늘 시작 기도할 때 기도문도 다시 외웠어요. 저도 옛날에 외운 기도문이랑 다 많이 좀 달라, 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기도문 외우는 게 쉽지 않겠지만 이렇게 조금만 더 힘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수업은 교회에 대한 공부를 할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의 주제도 교회입니다. 그리고 예, 굉장히 쉬워요. 쉽고 내용도 많지 않고, 어, 그래서 빨리 끝날 예정입니다. <laughs> 그래서 바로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 좀 늦어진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 수업은 그, 그쵸. 십과 수업이랑 같이 공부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성경 공부는 따로 없습니다. 성경 공부는 없고요. 바로 교회에 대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크게 세 가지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성당과 교회. 성당과 교회 어떻게 다른지, 성당이라는 말의 뜻이 뭔지, 그리고 교회라는 말의 뜻이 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개가 어떻게 다른 건지. 그리고 음, 두 번째, 교회는 왜 생겨났을까? 우리가 왜 이렇게 교회의 공동체에 속해 있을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교회의 특징. 교회의 특징이 있는데, 제가 교회의 특징이 네 가지가 있는 걸 알려드리면 우리 친구들이 아주, 아주 많이 들어본 내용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교회의 특징에 대해서 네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성당과 교회의 뜻. 보통, 예, 보통 이렇게 많이 알고 있어요. 개신교와 천주교. 교회를 다니는 사람, 성당을 다니는 사람, 이렇게 다른 종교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저도 그렇게만 알고 있었어요. 학생 때는 잘 모르니까. 근데 우리 가톨릭 교회에서도 교회라는 말을 써요. <laughs> 우리도 교회예요. 그래가지고 어, 성당이랑 교회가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두 개가 어떻게 다른지 이렇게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성당. 성당이라는 말은 <clears throat> 하느님께 기도를 하기 위해서 지은 건물들을 모두 어, 성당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대성전. 대성전은 진짜 기도하고 이런 공간이에요. 기도하고 미사드리고 하느님께서 그곳에 살고 계신 집과 같이 생각해요. 우리는 아주 큰, 큰 그 기도하는 공간. 그리고 하느님을 모시, 모셔두는 성체 안에, 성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하느님께서 거기 계신 거죠. 그래가지고 성체를 모셔두고 이렇게 성당, 이렇게 큰 성당 공간, 이런 것도 성당이라고 해요. 대성전, 대성전도 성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경당이라고 조그만 <clears throat> 방처럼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만들어둔 곳이 있어요. 뭐 초를 켜둔다거나 이렇게 어 예수님 십자가 이렇게 둔다거나, 그쵸? 이런 식으로 조그만 기도하는 공간 을 경당이라고 불러요. 경당. 근데 이 경당도 조금 기도하는 공간이니까, 하느님께 기도하는 공간이니까 성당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예배실, 조배실 이런 이런 방을 만들어 두기도 해요. 성당에서 신자분들이 기도하고 싶어 하신다고 하면은 이렇게 기, 방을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그런 공간도 성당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전체를 이렇게 성당이라고 하는, 하느님께 기도하기 위한 공간을 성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당 가자 하면은, <laughs> 그쵸, 우리 성당 오는 거예요. <laughs> 가자 하면 오는 거예요. 교회, 교회는 어떤 뜻이냐? 교회는, 그쵸, 보통 개신교로 알고 있었죠. 개신교도 교회예요. 거기도 교회인데 어, 어, 무슨 뜻인지 알려드릴게요. 교회는 어, 아까 아까 제가 얘기했죠. 우리 성당 가자 하고 부른다고요. 어, 밖으로 부르다라는 단어가 그리스어로 에클레인이라고 해요. 에클레인. 이거, 이거 몰라도 돼요. <laughs> 그냥 저, 저 설명해 드리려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에클레인인데 그 에, 밖으로 불렀다. 일로 와, 나와, 나와. 우리 같이 모여, 모여. 이렇게 부른 게 에클레인이란 말인데 그 단어 에클레인이라는 말에서 그렇게 모인 사람들을 에클레시아라고 이렇게 그리스어로 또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라틴어인가? 아무튼 <laughs> 그리스어에서 나온 말이래요. 그래서 음, 그렇게 모인 사람들이 어, 에클레시아, 모여, 밖으로 불러서 모인 사람들이라고 불렀는데 이 사람들이 뭐 하는지 봤더니 이렇게 예수님 믿고 이렇게 잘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요 공동체를 이렇게 에클레시아라고 부르자 했어요. 그래서 에클레시아가 바로 교회입니다. 누가 불러서 모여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부르셔서 모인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고 모인 모든 사람들을 뜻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건물이 아니고, 어, 그렇죠. 정확한 뜻은 교회는 그 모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음, 지금 우리들, 우리들처럼 하느님을 믿고 있는 신앙인들의 공동체, 공동체 사람들, 그 구성원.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면 가족들 구성원, 그리고 이제 학교에 가면 한 반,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어, 그, 그런 공동체를, 모여있는 사람들을 교회라고 부르는 거예요. 물론 이제 반은 교회는 아니죠. <laughs> 반에는 이제 다른 종교 믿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성당에 모여있는 이 사람들이 하느님을 다 믿고 있으니까 바로 이런 공동체들을 교회라고 해요. 하느님을 믿고 있는 공동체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 끝났습니다. 이게 제일 긴 내용이에요. 나머지는 더 짧아요. <laughs> 두 번째 내용. 교회는 왜 생겨났을까요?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구약 성경의 내용과 연관이 좀 깊은데 교회는 하느님의 백성입니다. 하느님의 백성이라 그래요. 왜 그러냐면 하느님께서 사람들을 너무 좋아하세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느님 말 안 듣고 맨날 죄 짓고 막 이렇게 나쁜 짓 하고 이러는데 우리는 그런 사람 만나면 막 아, 아, 쟤 때문에 힘들어 죽겠어 막 이러고 이렇게 피하잖아요. 근데 우리랑 다르게 하느님은 제가 제발 저 나쁜 행동을 멈추고 나랑 같이 잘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세요. 하느님은 사랑이 진짜 많으세요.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사람들을 불러 모으시고 약속을 해요. 계약이라고 하죠. 계약. 십 계명 우리 외울 때 생각해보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계약을 하면서 우리 같이 잘 지내자 하고 이렇게 구약에서, 그렇죠. 이집트 탈출한 사람들한테 이렇게 약속을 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하느님께서 뽑으셨어요. 백, 자기 백성들을. 그래가지고 나랑 착하게 살자. 그럼 내가 너희들 잘 챙겨줄게. 같이 잘, 잘 살게 해줄게. 이렇게 약속한 거예요.
근데 이게 실패한 건 아닌데 잘 안 됐어요. 한 세 명? 두 명? 몇 명 없어요. 예언자들까지 하면 열 몇 명 막 얼마 없어요. 하느님 말 잘 들은 사람이. 구약 성경 제가 이제 뭐 다 읽어보지 못했거든요. <laughs> 이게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다 못 읽어봤는데 아마 백 명 안 넘을 거예요. 이게 잘 안 됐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하느님 잘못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굉장히 말을 잘 안 들어요. <laughs> 여러분 부모님들도 이미 공감하실 거예요. 우리 애들한테 우리 이거 하자 해도 말 잘 듣는 애들 별로 없어요. <laughs> 저도 부모님 말 되게 안 들었어요. <laughs> 자랑은 아니지만 아무튼 사람들은 말을 잘 안 들어요. 그래가지고 어렵죠. 그렇고 그래서 하느님 백성이 교회입니다. 하느님 백성이 교회이고, 두 번째는 어, 하느님 백성이 잘 안 되니까 하느님 백성이지만 교회는 하느님 백성이에요 아직도. 그런데 어, 좀 더 확실하게 교회에 살 수 있게 해주자 해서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리스도의 몸이다, 교회는. 왜냐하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과 같이 잘 지내면서 어, 예수님의 가르침이 뭐냐면은 서로 사랑하라라는 거예요. 결국에 하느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대로 또 다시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하느님 말 잘 듣고 예수님 말 잘 듣고 예수님 닮으면서 살고, 그리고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잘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이렇게 교회가 한 몸이다라는 게 드러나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게 드러나요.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닮으면 예수님하고 똑같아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일치가 돼서 한 몸이 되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럼 그런 사람들이 비슷비슷할 거 아니에요? <laughs> 예수님, 예수님을 닮았으니까 그럼 비슷비슷하니까 이렇게 다 하나, 하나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두 가지 목적을 위해서 교회가 생겨났어요. 하느님께서 이렇게 자기 사람들을 이렇게 딱 같이 살려고 이렇게 모인 이런 사람들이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생겨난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교회가 안 생기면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렸죠? 말을 잘 안 들어요. <laughs> 그래서 나쁜, 나쁜 잘못을 많이 하고 다녀요. 그래가지고, 예, 그쵸. 좀 덜 하도록, 그리고 하느님을 사랑하면서 나중에 같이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초대를 또 받았습니다. 자, 이제 교회의 특징 세 번째, 벌써 세 번째예요. 아, 두 번째도 너무 길게 설명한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고, 세 번째, 교회의 특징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교회는 하나이고, 두 번째, 거룩하고, 세 번째, 보편되며, 네 번째, 사도로부터 이어옵니다. 이거 들어봤죠, 어디서?
<laughs> 네, 사도신경의 후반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이고 거룩하고 보편되며 사도로부터 이어져 온 교회를 믿나이다. 이렇게 뭐 이렇게 사도신경 할 때 이렇게 하, 기도를 하죠. 그래서 교회가 그렇습니다. 특징이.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교회가 하나인 이유. 교회가 하나인 이유는 교회가 많이 있는데 어? 어, 여기도 교회 있고 저기도 성당 있고 여기도 성당 있고 동네마다 성당 있는데 왜 교회가 하나라는 거야? 어, 나라도, 나라에도 성당이 몇 개인데 막 이렇게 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교회는 딱 하나입니다. 왜냐면은 하느님이 한 분이에요. <laughs> 우리가 믿어야 할 하느님이 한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 신앙인들 공동체가 아까 말했죠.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그래서 예수님 밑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예수님과 일치해서 살아가는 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우리 신앙인 공동체들은 다 예수님 밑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어, 가족과 같은 사람들이죠. 그래서 한 공동체예요. 그래가지고 교회는 하나입니다. 네. 그리고 교회가 거룩하다. 요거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지난 수업 시간을 같이 보면 좋아요. 지난 수업 시간에 제가 성령 하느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성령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해가지고, 그렇죠? 거룩한 일, 성사, 미사 이런 거 말씀드렸고, 이렇게 도와주신다. 예, 열매, 은총, 은혜 뭐 이런 것들을 계속 말씀, 말씀드렸어요. 그렇게 도, 도와주시기 때문에 성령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는 거룩해요. 하느님, 하느님은 저기 있고 우리는 하느님 믿는 그냥, 그냥 사람들이야 하면은 거룩하지 않아요. 당연히 거룩하지 않죠. 쟤네들 나쁜 짓도 많이 하던데? 어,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많이 해요. 많이 할 수 있는데 잘못하고 하고 잘못도 하고 좀 부족하기도 하고 그래도 우리는 하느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랑 함께 있어주세요. 어, 하면 안 돼. 잘 지내자, 잘 지내. 계속 우리랑 같이 있어주세요. 그래서 하느님이랑 같이 있으니까 거룩한 거예요. 우리가 뭐 잘나서 거룩한 건 절대 아니에요. 그게 바로 어, 머리가 이렇게 뭐랄까 잘못 생각한 거야. 멍청한 멍청한 생각이에요. 우리가 잘못 잘해서 이렇게 이루어진 게 거의 없어요. <laughs> 우리는 열심히 해서 하느님 말을 잘 지킬 뿐이고 하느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많이 도와주세요. <laughs> 그, 그거를 우리 친구들이 이제 신앙생활을 더 열심히 하고 계속 교리 공부를 해보면 깨달을 수 있어요. 하느님께서 우리한테 주시는 게 많은 거지 우리는 뭐 열심히 뭐 해도 뭐 <laughs> 하느님께서 좋아하실 뿐이에요. <laughs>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이럴 뿐입니다. 그렇고 네, 보편되다라는 말은 우리 어린이들한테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보편되다라는 말은 그냥 모든 사람들한테 다 통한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쵸.
네. 그래서 보편되다가 영어로 가톨릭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가톨릭 교회라고 불리는 겁니다. 가톨릭 교회는 교리, 교리 내용이랑 신앙의 내용을 이렇게 딱 정해가지고 안 바꿔요. <laughs> 그 이거를 믿어야 돼 라고 하고 모든 사람들한테 다 이렇게 똑같이 가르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막 이렇게 어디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 저기는 저런 식으로 하고 막 이런, 이런 게 아니에요. 가톨릭은 다 이렇게 정해진 게 있어요. 미사를 어떻게 하는지, 성사를 어떻게 하는지, 교리를 어떻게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지도 다 똑같이 정해갖고 이렇게 알려줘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느님을 한 분만 믿고 있거든요. <laughs> 하느님이 한 분이니까 우리는 그 하느님에 대해서 설명할 때도 그렇죠. 우리가 믿는 하느님 한 분이니까 그런 하느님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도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고 필요한 공동체이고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공동체라는 뜻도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복음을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가서 모든 만물에게, 그렇죠? 사람뿐만이 아니에요. 모든 피조물들에게 복음을 전하여라. 그래서 네, 보편된 공동체입니다. 모든 사람을 향해 열려 있어요. 하느님, 쟤는 내가 미워하니까 아예 성당 오라고 안 할 거야. 이, 이거 안 돼요. <laughs> 이게 아니에요. 성당에는 모든 사람들이 초대된 상황인데 오고 안 오고는 그 사람이 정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모두에게 열려 있어서 보편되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사도로부터 이어져 왔다. 이거 안 믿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종교를 따로 따로 만들었어요. 예를 들면 교황님을 안 믿는 거죠. 교황님이 누구냐면 어, 우리 성직자들의 대표가 아니고 사도들이 계속 이렇게 이어져 온 거예요. 사도들이 안수해주면서 기도해주면서 이렇게 활동을 열심히 해달라고 한 그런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계속해서 제자들한테 이렇게 해준 거예요. 안수를. 그 사람들이 교황님이고 주교님이고, 주교님들이 이제 일하기, 혼자 일하기 힘드니까 성직자들을, 저 같은 신부 같은 사람을 뽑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신부들이 좀 도와주세요 한 거예요. 그, 그런 거지. 어, 그런 거고, 음, 사도, 네. 그래서 교황님을 안 믿는 종교들도 있어요. 어, 난 교황 인정 안 해. 막 이러고. 어, 우리는 다른 교리 믿을 건데 막 이러고. 그, 우리 가톨릭 교회가 아닌 거예요. <laughs> 그렇고, 네. 예수님께서 사도들을 뽑으셨어요. 그리고 그 사도들에게 활동을 부탁하셨어요. 너희는 가서 세례를 주고 너희는 죄인들을 용서해 주어라. 하느님의 이름을 용서해 주어라. 그리고 이렇게 어, 네. 복음을 전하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그냥 올라가신 게 아니에요. 사도들에게 많은 활동을 부탁하셨어요. 그리고 사도들이 자기 맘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라고 해서 할 뿐이에요.
<laughs> 하고 해서 할 뿐입니다. 그래가지고 근데 뭐 억지로 하거나 이러지 않았대요. 기쁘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놀랍죠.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시켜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좋아요. 행복해요. 이게 되게 하느님, 저, 누, 누가 저 같은 사람 뽑겠어요. <laughs> 저, 저 같으면 저 안 뽑아요. <laughs> 하느님이니까 저를 뽑는 거예요. 어, 대단하신 분이에요. 저 같으면 저 안 뽑을 텐데. <laughs> 아무튼 그래요. 그래가지고 활동을 맡기셔서 이렇게 계속 사도들 그리고 그 밑에 사람들, 밑에 사람들 이렇게 활동이 이어지게끔 해주셨기 때문에 교회는 사도로부터 이어져 온다라고 이렇게 어, 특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마침 기도로 영광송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럼 다음에 만나요. 바이.